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을 향하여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다고 하신 주님, 오늘도 우리들의 입술 속에, 우리의 신앙 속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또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축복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저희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뜻대로 열매 맺어가는 복된 삶을 살도록 성령께서 이 시간 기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으로 덧입혀 주옵소서. 이 시간도 주의 말씀을 함께 나눌 때에 이 말씀이 오병이어처럼 풍성한 열매가 맺어지게 하시고 쓰고도 먹고도 남은, 그래서 나누어 주는 복된 말씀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도 은혜 주실 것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 다음 7월 첫 주일은 맥추감사 주일로 지키려고 합니다. 이 맥추감사 주일은 두 가지 의미가 우리한테 주어져 있는데, 하나는 구약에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1년 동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시내산에 오게 되었고, 그리고 주의 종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수여받은 것을 기념하는 날이고, 또 하나는 신약의 오순절날 하나님께서 성령 강림의 은혜를 부어주심으로 마가의 다락방을 통해서 교회를 탄생시켜 주셨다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맥추감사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셨고 그리고 말씀과 성령을 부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교회를 세우시고 우리로 하나님의 뜻대로 천국의 백성으로 살게 하신 것에 대해서 깊이 감사를 드릴 줄 아는 절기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난 주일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본 구원의 은혜를 입혀주셔서 예수를 믿게 하셨고, 그로 인하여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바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고, 또 그러므로 말미암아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극상품 포도나무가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된 우리가, 구원받은 우리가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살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열매를 맺지 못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하는 하나님 나라의 상과 면류관을 이루어가지 못하면 천국에 다 들어갈 것 같지만 다 들어갈 수가 없다고 하는 주님의 말씀을 지난 주간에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는 자들은 하나님이 주신 자유의지를 가지고 부지런히 주의 뜻을 이루어감으로 영원한 천국의 누림성이 달라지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마지막 그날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마지막 그날. 그날이 언제입니까? 마지막 심판날을 말하는 겁니다. 그 마지막 심판날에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서 자신이 어떻게 살아왔는가를 주님 앞에서 고할 때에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보다는 자기들이 행했던 일들을 말할 텐데, 그때 주님께서 밝히 말하기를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말씀하시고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그렇게 말씀하실 거라고 아주 엄하게 경고성 발언을 하셔요. 여러분, 그때에 마지막 날에 사람들이 주님 앞에 서서 주장하는 것이 세 가지인데, 그 중에 하나 첫째가 뭐냐 하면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본래 선지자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나비라 그래요. 그냥 호랑나비가 아니고요. 그냥 히브리어로 나비라 그래요. 저희 교회의 교육전도사로 계셨던 이만하 전도사님이 이제 사모님으로 그 남편과 함께 개척한 동작지방 안의 교회가 그게 나비교회인데, 사람들이 그 나비 나비 그러니까 뭐 저기 진짜 고양인지 아니면 날아다니는 호랑나비인지 이걸 헷갈려서 그러는데, 원래 이 나비라는 게 히브리어로 선지자라는 뜻입니다. 영어로는 이제 prophet이라고 하는데, 이 prophet이라고 하는 이 말은 하나님의 사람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는 누구냐? 하나님에 의해서 선택돼서 보냄을 받은 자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는 영적으로 다 선지자인 줄로 믿습니다. 왜? 하나님에 의해서 선택된 자들이고 또 믿지 않는 불신 영혼들과 세상의 험악한 세상 속에 보냄받은 선지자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선지자의 사명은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곳에서 부지런히 하나님의 뜻을 찾고 알아내서 그 뜻을 이루어 가려고 힘쓰는 것이 선지자여야 하고, 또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살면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그게 바로 선지자의 사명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선지자가요, 이런 선지자가 사명이 있는 사람이 자신은 하나님의 선택받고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하는 직분만 가지고 자랑할 뿐 열매가 없는 무화과 나무처럼 하나님의 뜻대로도 안 살고 말씀대로 행하지도 않고 바리새인들처럼 열매를 맺지도 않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반대로 살고 하나님의 말씀과는 정말 맞지 않는 삶을 산다면 아무리 그 사람의 직분이 선지자라 할지라도 주님은 모른다고 하실 거라는 거예요. 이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이 세상에 보내심을 받은 선지자들로서 말씀대로 살면서 말씀을 전하면서 그리고 열매를 맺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거룩한 선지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직분만 선지자가 되지 마시고 직분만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지 말고 정말 목사다운 목사 되고 장로다운 장로 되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성도다운 성도가 되는 거죠. 두 번째로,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았습니다 라고 주님 앞에서 이야기할 거라는 거죠. 여러분, 귀신을 쫓아낸다는 것은 하나님께 받은 은사 중에 하나인데요. 이걸 가리켜서 축사라 그래요. 축사. 이게 한문인데요. 쫓을 축자에다가 간사할 사자를 써서 사탄, 간사한 사단을 쫓아낸다, 그런 말입니다. 오늘날도 공중권세를 잡은 사단과 귀신들은 할 수만 있으면 믿는 자들까지도 넘어뜨리고 우는 사자처럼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속에 원인 모를 두려움이 생기거나 절망감이 생기거나 미움이 생기거나 혈기나 다툼이나 우울함과 질병들이 찾아왔을 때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뜻을 찾고 난 후 이런 어두움의 세력을 가져온 사단 마귀 귀신에 대해서 담대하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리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축사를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뭐 어떤 특정한 사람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 모두도 다 할 수 있습니다. 저를 좀 따라해 주시겠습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귀신아 물러가라. 이거예요. 간단해요. 여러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귀신아 물러가라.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선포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귀신이 우리는, 나는 두려워하지 않아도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은 두려워해요. 그래서 예수의 이름을 우리가 부르면 마귀는 벌벌 떨고 떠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0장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70명의 제자들을 둘씩 둘씩 짝지어서 모든 고을로 보내셨습니다. 그때에 그래서 복음을 전하게 하셨는데 제자들이 가는 곳마다 예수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니까 정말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를 믿게 되고, 그리고 병이 떠나가고 귀신이 복종하는 기적 같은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제자들이 신이 나가지고 예수님께 돌아와서 보고합니다. 예수님, 글쎄 우리가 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복음 전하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믿대요. 그리고요, 병도 낫고요, 귀신도 쫓겨나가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느냐 하면, 예, 그런 걸 너무 좋아하지 마라. 그러면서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고 원수의 모든 세력을 누를 권세를 주었으니까 아무것도 너희를 해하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러나, 이게 중요해요. 그러나 너희는 귀신들이 너희에게 굴복한다는 그 자체를 기뻐하지 말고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을 기뻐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여러분에게는 이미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사단과 귀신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굴복시킬 권세가 주어졌다는 사실을 알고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담대하게 축사하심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나를 통해서 어떤 귀신의 역사가 물러갔다, 쫓겨갔다 해도 그것은 내가 한 겁니까? 아니면 내 안에 계신 주님이 하신 겁니까? 혹시 또 내가 했다는 분 계세요? 내가 복음을 갖고 있는 분이죠. 그러니까 내가 아니에요. 내 안에 주님이 하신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일들을 해놓고 자기가 무슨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생각하거나 자기를 인벌부시키지 말란 말이에요. 제가 흥분했어요. 인벌부시키지 말아요. 정신 차려야 돼요. 왜 자기가 한 것으로 자꾸 인벌부시키냐 그러냐. 자기를 자꾸 띄우느냐 말이에요. 자랑스러워하지도 마세요. 그 자체를 기뻐하지도 마세요. 영적인 교만에 빠지기 쉬워요. 죄에 빠지게 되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런 거 가지고 기뻐하고 자랑하지 말고 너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 다시 말하면 하늘나라의 상과 면류관으로 주어질 것을 바라보고 기뻐하는 신앙을 가져라, 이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은사를 행하는 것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은 별개의 문제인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내가 이 세상에서 무엇을 하고 내가 이 세상에서 무엇을 이루고 무엇이 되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늘나라에서 내 이름이 기록되느냐 못되느냐 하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상급과 면류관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가장 불쌍한 인생을 사는 사람이냐 하면 이 세상에서는 나름대로 착하게 열심히 살고 애를 쓰면서 최선을 다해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훗날 주님 앞에 서게 될 때에 주님께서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불법을 행한 자여 내게서 물러가라, 이 말을 듣게 될 사람이 제일 불쌍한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 땅 위에서 내가 뭘 출세를 하고 뭐 명예가 있고 직분이 높고 뭐 그런 거 상관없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야 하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 되도록 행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 앞에 와서 뭐라고 또 얘기하느냐 하면 주님의 이름으로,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 다시 말하면 기적 같은 일을 행했다고 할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기적이 뭐예요? 미라클이죠. 그런데 이 기적이 뭐냐? 예를 들면 죽을 병을 고치거나 다른 사람들은 포기하고 막 도저히 해낼 수 없는 일들, 이걸 아주 어떤 사람이 멋지게 해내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깜짝 놀랄 일들을, 상상도 못할 일들을 해내는 것을 가리켜서 기적이라 그래요. 오늘 예수님을 믿고 영접한 성도들 속에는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역사해 주시기 때문에 얼마든지 믿음으로 기적 같은 일들을 행하거나 일으킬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목장 안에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기적같이 병이 낫기도 하는 거예요. 어떤 일들을 해결하기도 하는 거예요. 남들이 하지 못하는 일들을 척척 해낼 수 있게 될 때도 있어요. 하나님은 성령을 통해서 이와 같은 역사를 우리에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역사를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나를 은사를 주셔서 이 일들을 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은사가 뭡니까? 은사는요, 언제 한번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남들보다 더 잘하고 남들보다 더 가진 것, 그게 은사예요. 혹시 여러분 중에 남들보다 더 잘할 수 있는 거 있으면 하나님이 그 은사 주셨다고 믿으세요. 그리고 남들보다 더 가진 것이 있으면 그게 물질이든 지식이든 무엇이든지 간에 그거 은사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사업을 잘하는 것도 은사고 대접을 잘하는 것도 은사고요. 목장을 잘 섬기는 것도 은사고요. 잘 가르치는 것도 은사고 찬양을 잘하는 것도 은사입니다. 심지어는 친절한 것조차도 은사예요. 그런데 이런 은사들이 개인의 영광이나 어떤 세상적인 인기나 명예를 얻으려고 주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웃을 섬기고 교회를 세우며 영혼을 구원하라고 주신 것이 은사인데, 많은 분들이 이런 주님의 뜻을 모르고 은사를 받고서도 교만하여져서 잘못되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문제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사를 어떻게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느냐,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돈으로 무엇을 하느냐가 더 중요한 거 아닙니까?
사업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사업을 잘해서 그 사업체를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느냐, 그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주님의 뜻을 성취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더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저에게 은사를 주신 것은 자기 자신만을 위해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 아닌 이웃을 위하여 주신 것이고, 종국에는 하늘나라 상급과 면류관을 이루라고 주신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자신들의 뜻대로 행한 사람들에 향해서 불법을 행한 자라고 하시고, 나는 도무지 너희를 알지 못하니까 내게서 떠나가라고 아주 심한 말씀을 하셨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중에 혹시 오해가 있을까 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그러면 선지자 노릇한 게 잘못된 거랍니까? 귀신을 내쫓고 기적을 행한 그 자체가 불법이라는 말씀일까요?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선지자이셨어요. 예수님도 귀신을 내쫓으셨다고요. 예수님도 기적을 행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자체는 불법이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불법이 뭘까요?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어긴 것을 가리켜서 불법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쉽게 말씀드리면 율법이 뭡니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해서 구약 성경 전체가 율법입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이 시내산에서 받은 하나님의 법이 율법인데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율법의 완성자이신 예수님께서는 이 율법에 대해서 아주 간단 명료하게 우리에게 확실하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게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게 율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불법이 뭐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지 않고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 중심으로 세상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 그 자체가 뭐예요? 불법인 거예요. 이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믿는 사람들은 물질이나 세상이나 자기 자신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사랑하고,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 이웃보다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하는 마음을 가졌다 할지라도, 오늘 우리 믿는 사람들만이라도 하나님보다 세상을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 더 많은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섬기고 나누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교회에 혹시 들어온 지 얼마 안 되시는 초신자들이 계시면 이 말씀을 잘 들어주세요. 교회 안에 들어온 여러분들은 처음에는 자기 문제를 가지고 와요. 자기 인생의 문제, 아니면 육신의 질병의 문제, 아니면 세상의 일들이 잘 안 풀려서 이것 때문에 처음에는 나오셨을지라도 주님의 가르침을 받고 말씀을 받고 성령의 은혜를 받고 변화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는 자신보다는 주님을 위해 살 수 있는 거룩한 자로 성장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 특별히 불신 영혼을 위해서 삶을 살고 세상 것보다는 하늘나라 천국의 소망을 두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시는 거룩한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교회 생활인 거예요. 그러므로 교회도 그렇고요, 가정도 그렇고 목장도 그렇고 하나가 되어야 주님의 뜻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 되자고 하는 얘기는 많이 하는데 하나 되는 방법을 잘 모르세요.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면서 하나가 되는 비결을 그 기도 속에서 우리에게 들려주셨어요. 그게 뭐냐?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왜 교회가 시끄럽습니까? 왜 가정이 화목하지 못합니까? 왜 부부가 하나 되지 못하고 싸우고 다투고 분쟁합니까? 서로가 자기의 뜻을 생각을 고집해서 그런 겁니다. 그러므로 서로가 자신의 뜻보다는 상대방의 뜻이 주님의 뜻과 상반되지 않고 좋은 뜻이라면 당신 뜻대로 하세요 라고 맡겨주시고 따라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가정도 교회도 목장도 하나가 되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온전하게 맡겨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 인생길에 당신의 인도하심을 나타내시고 당신의 뜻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찬송을 부릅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리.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가 나서서 뜻대로 하소서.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고 이 찬송을 들으신 여러분, 모쪼록 여러분들의 모든 인생을 주님의 뜻에 맡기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뜻을 행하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